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 일월 에스비에스 홈페이지에는 북 눈치 보고 미 멀리하고 맞는 길인가라는 제목의 취재 파일 기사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데일리베스트도 이를 상세 보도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글을 게재한 에스비에스의 김태훈 기자는 해당 기사글에서 북한을 자극하는 기사라도 나가면 앞뒤 안 가리고 취재원을 색출하기 위한 보안조사가 뒤따른다고 폭로했었습니다. 또한 김 기자는 기자와 통화한 당국자들을 이유 불문하고 줄줄이 기무사 같은 곳으로 불러들인다고도 해 충격을 주기도 했었습니다. 현 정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이 같은 사실을 알린 김태훈 기자가 최근 제이티비씨의 조작 왜곡 보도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제이티비씨는 지난 이십일 군이 탄핵 촛불 집회 때 위수령을 검토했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탄핵 촛불 집회 위수령 검토 사실로 국방부 문건 나와 무기 사용 범위까지 검토, 국방부 문건 작성 배경 조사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제목만 보면 촛불을 들고 있는 시민들을 향해 박근혜 정부 군대가 탱크를 투입해 금방이라도 시민들을 향해 포탄을 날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김태훈 기자에 의하면 기사가 전후 맥락을 생략한 채 사실관계를 백팔십 도 왜곡했다는 것입니다. 제이티비씨는 이날 방송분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철희 의원으로부터 제공받은 국방부의 위수령 검토 문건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문건에는 구체적인 위수령 발동 절차와 무기 사용 가능성도 언급됐습니다. 문건이 작성된 시점이 작년 이월이었다니 군이 촛불 무력 진압을 검토했다는 명백한 증거로 해석할 만합니다. 이 같은 보도가 나가자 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이십일일 실로 충격적인 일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며 천칠백만 국민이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이 질서정연하게 진행한 촛불혁명에 대해 치안유지 목적을 운운하며 군대 투입을 검토한 사실 자체가 민주주의 질서를 부정하는 대단히 불손한 시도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국방부는 철저한 조사를 통해 진상을 규명하기 바란다며 더불어민주당도 진상규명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대한민국의 민주질서를 유린하려 했던 그 어떠한 기도에 대해서도 단호히 대처해 나갈 것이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같이 말한 추미애 대표가 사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에스비에스 김태훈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제이티비씨의 기사에는 중요한 맥락이 빠졌습니다. 국방부가 위수령이라는 제도를 검토하기에 앞서 이철희 의원이 촛불 집회 기간 두 차례나 국방부에 위수령의 제도 검토를 요청했습니다. 국방부는 이철희 의원의 요청에 따라 위수령이라는 제도를 그냥 들여다봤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제이티비씨가 공개한 문건은 촛불 집회가 한창이던 이천십육 년 십일월과 이천십칠 년 이월 이철희 의원은 국방부에 위수령 폐지 여부를 검토하라는 서면 요청을 했고 해당 문건들은 그 검토 과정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촛불 집회를 즈음해 이철희 의원의 검토 요청에 따라 국방부가 위수령이라는 제도를 검토했다와 촛불 집회 기간에 국방부가 스스로 위수령을 검토했다의 의미는 천양지차입니다. 전자가 팩트인데도 제이티비씨는 이철희 의원의 검토 요청 사실을 전혀 언급하지 않고 마치 군이 자발적으로 촛불을 진압하기 위해 위수령을 검토한 것처럼 보도했습니다. 이철희 의원 측은 제이티비씨 기자에게 전후 맥락을 다 설명했다며 기사가 그렇게 나간 것은 제이티비씨의 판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철희 의원실 관계자는 국방부가 제도를 원칙적으로 검토한 것 아니냐는 질문에 그렇게 볼 수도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종합해 볼 때 제이티비씨는 에이비씨를 취재해놓고 중요한 B를 빼고 에이씨만 보도한 것입니다. 팩트는 촛불 집회 때 이철희 의원의 요구로 국방부가 위수령이라는 제도 자체를 검토했다입니다. 하지만 제이티비씨는 촛불 집회 때 국방부가 위수령을 검토했다라고만 보도했습니다. 이철희 의원의 요구라는 핵심 전제를 쏙 빼면 현상의 본질이 완전히 뒤집혀 보입니다. 기사에는 국방부의 위수령 제도 검토가 이철희 의원의 요구에 따라 촉발됐다는 언급이 한마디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 시청자들은 군이 자발적으로 촛불 집회 진압을 위해 위수령을 검토했구나라고 이해했을 것입니다. 이철희 의원이 먼저 요구해 검토가 이루어졌다는 내용이 기사에 들어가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고 기사 가치는 거의 없어집니다. 이런 전제를 뺀 기사는 명백한 사실 왜곡입니다. 김 기자가 이철희 의원실에 핵심 전제를 뺐으니 기사가 잘못된 것 아니냐고 물었더니 의원실의 한 관계자는 기사의 모든 내용을 담을 수는 없지 않느냐며 언론사의 취사 선택 문제이지 의원실에서 판단할 일이 아니다라고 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이철희 의원실의 대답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본인들이 말한 취지와 다르게 보도가 나갔으면 국민의 올바른 알 권리를 위해 정정보도를 요청했어야지 언론사의 취사 선택 문제이지 의원실에서 판단할 일이 아니다라고 대답하는 것도 국민의 올바른 알 권리를 내팽개치는 직무유기입니다. 제이티비씨는 이를 취재하며 분명 그 문건이 어디서 어떻게 왜 나왔는지를 알았을 텐데 왜 중요 부분을 쏙 빼고 보도했을까? 그에 대한 대답은 이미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리라 믿고 말을 아끼는 대신 괴벨스가 했다고 알려진 명언으로 선동은 문장 한 줄로도 가능하지만 그것을 반박하려면 수십 장의 문서와 증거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것을 반박하려고 할 때면 사람들은 이미 선동당해 있다. 라는 말을 전해드리며 뉴스를 마칩니다. 모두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데일리베스트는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여러분의 월만원 자발적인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